금태섭의 아침저널 백 회 특집 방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야 지도부와 함께 대한민국 정치에 나아갈 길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님 모시고 함께 대한민국의 정치, 여야 협치의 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 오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여러 가지로 바쁘실 텐데 이렇게, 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최근 이슈를 몇 개 짚어보고 좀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지금 핫한 이슈는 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지시했고 그리고 이 대통령의 개입이 있었을 것이라는 입장인데 대표님께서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최근에 그 기사를 보니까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어, 신중하게 판단해라.
예. 예.
아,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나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신중하게 하라는 말 자체가 벌써 이거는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외압을 행사했다는 증거로 보입니다.
예. 음, 음.
거기에다가 또 그 법무부 차관이, 법무부 차관이 그 법무부의 뜻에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수사 지휘권을 행사할 수 있다.
예. 예. 예, 예.
요렇게 또 얘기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예. 예.
그것은 명백하게 외압을 행사했다는 증거로 어, 우리가 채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것은 분명히 외압에 의해서 항소를 포기하도록 만들었다.
예.
아, 이렇게 이해를, 이해를 할 수 있고, 이 자체가 칠천팔백억에 달하는 범죄 수익에 대해서 더 이상 국가가 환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도록 만들었다.
예. 예, 예.
이게 대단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일 심 판결문에서 그 성남시 수뇌부라고 어, 지칭을 하면서 삼백구십 번인가요?
예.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어, 이름이 나오는데 어, 그만큼 중요한 부분인데 대장동 그분의 몫이 온전하게 보전되는 결과를 낳았다.
예, 예. 음. 예. 음.
아마도 그런 것 때문에 국민들께서는 아, 이재명 범죄자 대통령을 만들어 놓으니까 그 범죄자께서 자기 몫의 그 범죄 수익을 확실히 챙기기 위해서 검찰로 하여금 항소를 포기하게 만든 것 아니냐, 이런 이제 국민적인 의구심이 계속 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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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어, 다른 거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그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국무회의에서 어, 십이 삼 계엄에 동조하거나 관여한 공직자를 조사하기 위한 티에프를 만들겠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마흔아홉 개 중앙행정조직에 각각 열 명 이상의 그 조사원으로 이루어진 티에프를 두겠다는 건데요. 과거 문재인 정부 시절에 적폐청산 티에프가 생각나기도 합니다. 이 티에프를 만들게 되는 의도가 뭐라고 보시고 또 어떤, 어, 효용이나 부작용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아, 일만 생기면 어, 사람을 솎아내기 위해서 너무 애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예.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될 정부가 내 사람이다 아니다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다 쏟아버리는 거거든요.
음. 예, 예.
어, 이번에도 이제 문, 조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문재인 정부 때 적폐청산 티에프 또 위원회 이런 걸 심지어 국정원에도 어, 민간인이 들어가서 모든 자료를 다 확보를 했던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때도 적폐 논란이 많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그 당시에 그 자리에서 국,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했던 공무원들이 다 적폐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만두고 나가고 이랬었던 사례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적폐라는 말을 사용을 안 했을 뿐이지 내란에 동조한 사람들을 솎아내겠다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예. 음. 예, 예. 예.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내 사람은 챙기고 내 사람이 아닌 사람들은 다 아웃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야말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될 공무원들에게 국가와 국민은 필요 없다.
예. 예.
우리를 위해서, 우리 좌파를 위해서만 일을 해라.
음. 예.
이런 명시적인 예, 지시가 아닌가 아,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예.
참 개탄할 노릇입니다.
예. 이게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에서 어떤 시선을 돌리려는 의도도 있다고 보시나요? 어떻게 보십니까?
대장동 사태에서 시선을 돌리려는 의도도 다분히 깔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대장동뿐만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지난번 국감 때도 나왔지만 지금은 사실은 김현지라고 하는 이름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가장 그 각인이 많이 되어 있어요.
예. 아, 예. 예. 예, 예.
지금 현재 어 뭐 부속실장이라고 되어 있고 그전엔 어 총무비서관을 했지만 실제로는 이재명과 김현지의 공동정권인 것처럼 사람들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총무비서관이었죠. 예. 예, 예, 예.
실제로 어 모든 인사에도 다 관여를 하죠.
음.
그다음에 모든 뒤에서 해야 될 부분들, 특히 대장동 관련되는 재판들, 거기에 또 이제 증인들이 나와서 진술하는 내용 이런 것들을 다 챙기고 또 지난번 그 발언 중에 하나는 이런 것도 나왔죠.
예. 예, 예. 음.
삼백억을 거기서 땡겨와라.
예. 음, 음.
이런 것까지 김현지 이 지금 현 부속실장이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어, 그만큼 사실상 이재명은 그냥 앞에 이제 내세웠을 뿐이고 실질적인 거는 김현지가 좌지우지 다 하고 있다.
예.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상황을 눈을 돌리기 위해서 공무원들을 혼내는, 네 편 내 편을 가리는 이렇게까지 진행이 되는 거 아닌가.
예. 예. 예.
예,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 국민들을 챙기는, 민생을 챙기는 그런 정부의 모습, 그런 대통령의 모습을 기대를 했는데 전혀 그쪽하고는 반대로 지금 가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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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현안을 넘어서 그 오늘 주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송 의원님께서 지난 유월부터 국민의힘 원내대표직을 맡고 계십니다. 원내대표라는 것이 사실 국회에서 원내 사령탑인 셈인데요. 그동안 정치권에 정말 여러 가지 다사다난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지난 오 개월간 원내대표로서 의정활동을 돌아보셨을 때 가장 큰 성과는 무엇이라고 보시고 소회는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하, 성과라고 내세우려고 하니까 참 예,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예. 예.
손에 잡히는 성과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나 어, 굉장히 힘든 시기 동안에 힘들게 싸워왔다라고 하는 생각은 듭니다.
예. 예. 예.
그 처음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제일 호 법안으로 국회에서 통과된 법이 뭐, 어떤 법인지 아십니까? 삼 대 특검법입니다.
아, 예, 예.
유월 삼일 지나고 유월 사일인가요?
예.
본회의를 처음 열어서 어, 우리는 대선 패배의 그, 저, 아픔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을 때 가장 먼저 통-, 통과시킨 법이 삼 대 특검법.
예. 예. 예.
그리고 대통령이 가장 처음으로 일 호 인사안건 사인한 게 뭐냐?
예.
특검 임명입니다.
음, 음.
그것이 이제 주말 밤 열한 시 몇 분인가 이렇게 되어서 사인을 했다고 기사가 났습니다.
예, 예.
어, 그만큼 어, 혹독하게 어, 야당 탄압 내지는 정치 보복을 어, 획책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을 어, 대상으로 해가지고 추경도 강행을 했지요.
예. 예.
온갖 범죄자 어, 장관들 임명을 다 했지요. 거기에다가 사법부는 아예 그 대법원장을 아주 도리, 조리돌림을 했지 않습니까?
예.
이런 사태와 맞서가지고 방송사법, 뭐 언론 장악, 거기에다가 카톡 검열까지 하는 어, 이런 정권, 어, 무자비한 정권과 맞서 싸우면서 그래도 지금까지 이 야당을 지켜 어, 오고 있었다 하는 점이 뭐 작다면 작지만 뭐 그런 정도의 성과는 있었지 않나 이런 정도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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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당의 원내대표를 하시다 보면은 이제 정부가 하는 일에 대해서 뭐 잘한 거는 잘했다, 못한 거는 못했다 비판도 하고 평가를 하시게 될 텐데요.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굵직한 외교 현안들이 많았습니다. 경주 에이펙 정상회담을 개최하면서 미국, 중국, 일본과 정상과 회담을 했고 또 한미 관세 협상 타결까지 했는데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신지 그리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떤 건지 어떤 것일까요?
예, 이재명 그 정권의 외교는 저는 어, 외화 내빈이다.
예. 음.
아, 또는 태산 명동의 서일필.
예.
태산이 움직인 것처럼 소리는 시끄러웠는데 겨우 쥐 한 마리 나타나는 정도의 결과 아니냐.
예. 예, 예.
그 뭐 그 언론에서는 이렇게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어, 소리만 요란했는데 어, 성과는 실질적인 성과는 없는 빈술의 외교다. 이렇게 평가하는 내용을 많이 봤습니다.
예.
이번에 에이펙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대한민국을 국제사회에 널리 알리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그 저 이벤트였는데 어, 겉으로 나, 드러난 거 말고 실질적인 거는 별로 없어요.
예.
한중 어, 외교 정상회담을 했는데 거기에서도 사실 서해 구조물이 지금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지 갱-, 계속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전혀 아무런 적을 못했죠.
예. 예.
그다음 북핵 문제 거기에 대해서도 전혀 어떠한 해결책도 지금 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예.
거기다가 중국이 한국으로 바라볼 때 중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한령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런 문제들도 해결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예.
그런데 이제 무비자를 하다 보니까 무비자로 들어온 저 중국 사람들이 갑자기 사라지고 또 뭐 사고를 치고 뭐 사건을 자꾸 만들고 이런 부분에 대한 또 국민들이 걱정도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이 해결이 안 됐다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는 좀 어, 외교적인 측면에서는 그야말로 외교적인 언사만 남아있는 어, 외화 내빈이다. 아, 이렇게 어, 보입니다.
예. 핵추진 잠수함을 도입하기로 한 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동안 보수 정, 보수 정치권에서도 많이 주장했던 이제 한미동맹의 강화, 그리고 또 어떤 저 안보의 그 강화 측면에서 평가할 점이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핵추진 잠수함은 어, 오래전부터 저, 그런 얘기를 해왔었고 또 미국도 거기에 대해서는 반대는 하지 않았었습니다.
예. 예, 예. 음.
지난 정부 때도 어, 윤석열, 윤석열 정부 때도 그런 이야기 있었는데 무, 이 문제의 중요한 점은 뭐냐면 미국에서는 미국 관련 법에 따라서 미국의 조선소에서 건조를 해야 된다.
예, 예. 윤석열 정부 때도, 예. 예. 필라델피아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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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필라, 예, 필리 조선소에서 이제 이런 주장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결론이 안 나는 거죠.
예. 음, 예.
그동안에도 같은 상황이었거든요. 같은 상황인데 이번에도 또 트럼프가 와가지고 이제 그런 이제 그 어떻게 보면 떡 하나 줄게라고 하는 식으로 이제 핵추진 잠수함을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는 이것을 우리 국내에서 건조를 해야 되고 국내에서 건조를 하면서 필요한 뭐 그 설비나 어 원료, 제일 중요한 게 핵추진이니까 핵추, 예, 그걸 가져와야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 협조해주면 사실 이제 그 클리어하게 정리가 되는데 여전히 아직까지 그게 정리가 안 돼 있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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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월, 예. 또 기술 뭐 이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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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동안에도 논의가 다 있었으나 공식적으로 얘기를 안 했던 건데 이번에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교적인 언사 차원에서 어, 하나 한국에 선물을 줬다는 식으로 이제 하지만 결론은 나지 않은 예, 그런 상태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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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다. 아, 이렇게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민주당에서 검찰개혁, 사법개혁, 언론개혁을 초기부터 이제 속도를 내서 추진하면서 여야 갈등도 깊어졌고, 그런 와중에 여야 대화와 협치를 찾아보기 힘들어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사실 우리 국민들 중에 이제 민주당 지지하시는 분도 있고 국민의힘 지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들 만나면 하는 얘기가 서로 싸울 땐 싸워도 가끔 대화도 하고 <laughs> 협치도 해야 되는데, 원내대표님께서도 취임 백 일 소회에서 여야 협치가 무너진 게 가장 아쉽다고 하셨더라고요. 어떤 심정이시고 왜 이렇게 안 되는 걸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악수는 사람과 하는 것이다.
예. 예, 그런 말 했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어, 정청래 대표로부터 사람으로 인정을 못 받았습니다. 악수를 아직 악수를 못 했습니다.
아직 악수 못 해보셨나요? <laughs> 예.
<laughs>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대화의 상대방으로 인정을 하고 그래야지 정쟁이 아닌 협치를 하든지 어, 그렇게 되는데 대화와 소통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어, 마음가짐, 자세가 안 되어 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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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특히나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압도적인 다수인데다가 집권 여당이지 않습니까?
예, 예.
원래 이제 인심은 곳간에서 난다고 집권 여당이, 집권 여당이자 압도적 다수이기 때문에 소수당을 배려하고 인정하고 존중만 해주면 얼마든지 대화가 되고, 그리고 우리 당에서 <clears throat> 어, 집권을 안 해본 것도 아니고 어, 무조건 반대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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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 일, 그 비근한 예가 지난번에 정부 조직법하고 그 삼 대 특검법 개악을 하려고 하는 거를 합의를 했지 않습니까?
예. 합의를 했었죠. 예.
합의를 하고 발표까지 했는데 사실상 그 합의할 때 정청래 대표나 그다음에 그 저 용산의 대통령실에 그 저 우상호 수석이나 다 통화를 하고 다 했어요.
김병기 대표하고. 예, 예. 예. 예, 예.
그러고 난 뒤에 이제 합의를 한 것인데 돌아서서 소위 그 이른바 개딸이라고 하는 어 반발이 뭐 엄청나게 나니까 정청래 대표가 들은 바 없다.
예. 예. 예.
나는 동의하지 않는다.
음. 예.
그 저 협상을 다시 하라고 지시했다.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이렇게 되면은 더 이상 협상을 할 수가 없죠. 예, 그런 점이 가장 좀 아쉬운 어, 지점입니다.
음. 예. 지금 개딸 말씀도 하셨고 하셨는데요. 사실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 같은 사람들은 여야가 대화도 해야 된다고 하지만 또 양측의 강성 지지차, 지지층들은 이제 대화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경우도 있, 있는데 사실 민주당의 정청래 대표가 이제 뭐 사랑과 악수한다 이런 발언에 대해서 저처럼 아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많지만 전임 정부인 윤석열 정부 때도 대통령께서 그 당시 야당 대표이던 이재명 대표를 이 년 넘게 안 만나고 그러면서 협치가 사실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보수 정부건 뭐 민주당 정부건 협치가 잘 안 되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게 지지층한테 먹히니까 그렇게 할 텐데 이게 좀 바뀌어서 서로 때로는 대화도 하고 협상도 하려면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크게 보면은 그 민주주의의 장점보다 어, 단점이 조금 더 이제 부각되는 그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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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트럼프가 이제 이제 이 기 집권을 했지만 부시 이 전임 대통령이 성함이
바이든. 야, 예, 예, 예.
바이든, 제, 죄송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laughs> 부시가 생각이 나.
<laughs> 예.
바이든 어, 대통령 시절에도 트럼프가 이제 그 있으면서 굉장히 많이 싸웠잖아요.
바이든 대통령, 예, 예. 싸웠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가 또다시 집권을 했어요.
예, 예.
그러면 미국이라고 하는 그 민주주의의 가장 그 교과서 같은 어, 표본 같은 나라인데 그 큰 나라도 어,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걸 보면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니고 어, 민주주의가 전반적으로 어, 장점보다 단점이 조금 더 지금 커지는 어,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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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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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어, 점점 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상대방보다는 나를 지지하는 우리 사람들만 챙기고 우리 사람들의 지지를 끌어모으기 위해서 자꾸 강경하게 나가고 이렇게 자꾸 악순환이 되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국민 통합 정신에 가- 다가갈 수 있도록 내하고 생각이 다르더라도 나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이 자유롭게 자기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자유, 그런 민주주의를 위해서 함께 힘을 모으는 그런 상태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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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아주 공감합니다. 자, 이제 그